<목소리가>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다 네, 수고하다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다 반갑습니다. 네, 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목소리가> 네, 수고하 네, 수고하니다 네, 반갑습니다수고하십니다 네, 다 네, 수고다 네, 한식적 네. 네, 네. 네 이오시죠 네. 우선 행사 시작에 앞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는정면반상 자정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제가 건강 미래 에너지 있으면 여러분께서는 파이팅을 외쳐주십시오. 건강 미래 에너지 화이팅! 아기, 호흡이 잘안 맞는데 <laughs> 다시 하시죠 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건강, 미래에너지 화이팅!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1 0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부터 네, 전국미래에너지 현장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행사 진행을 맡은 한국진 학생과 김성규 과장입니다. 먼저 내외용를 소개하겠습니다. 바쁘신 현장에도 미래에너지 현장 목적이 있습니다. 방문해 주신 이재명 예비 후보님께 한참 박수 네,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김종성 국회의원이 선택하셨습니다. 강유정 국회의원이 선택하셨습니다. 부위원장님 하셨습니다 김관영 국무 고지서님 선택하셨습니다. 호한부산에너티이참하셨습니다 산학권 의원 부문이 참가하셨습니다 한국전력 정북부연원석공장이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전력 박정호 전력과장이 나아 서장민 선수하셨습니다. <laughs> 한국수력원자력 정경호 수혁 <수협> 서장민 선수하셨습니다. <laughs> 김동일 한국농어총회사 전국본부장님 <정국> 선수하셨습니다. 양인선 <laughs> 한국세상총력 발전원협회 회장이 선수하셨습니다. 먼저 양인선 한국해상풍력 발전 운영 센터장님 모두 받아뵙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미래에너지 현장 감광에 대해 전국을 찾아주신 이재명 후보님께 감사씀 드리면서 김관영 고지관을 비롯한 참석해주신 의빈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서남권 해상풍력 실증단지 운영을 담당하고 있는 한국해상풍력 양인선 발전 운영 센터입니다. 저희 회사는 한전및 발전 공기업 출장을 통해 2012년에 설립되었으며, 산업권 해상풍력 2 4 6기가와트중시청각 60메가와트와 시범석 40메가와트의 개발 및 운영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산업권 해상풍력 사업은 실증, 시범, 확산의 해당계로 진행되는 사업으로 공공의 목적으로 조성되는 실증과 시범 사업은 국내 기업들이 참여해 해상풍력 관련된 핵심 기술을 개발하고 비즈니스 모델 개발을 통해 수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후 확산 사업은 인간의 참여을 통해 국내 실성에 맞는 대규모 해산공력단지를 개발하는 사업입니다. 유신테마와 수출 사업은 2017년 해장공사를 투수하여 2020년 종합진으후 현재 사업 운영 중에 있고, 사령대마와피 시범사업은 2031년 준공을 목표로 사업 추진 중입니다. 저희 회사는 2020년 해상권 실증 단지 중공 단지로서는 국내 최대 해상풍력 단지로서 국내 기술로 건설된 국내 최초 먼거리 해상풍력 단지입니다. 또한 해상풍력 2공영 e 사업 제도및 해상풍력 운영 기준 마련 등을 통해 국내 해상풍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 마중 역할을 하였습니다. 해상풍력은 오랜 준비 기간과 대규모 자본이 투입되는 사업입니다. 이에, 국내 많은 기업들의 수단 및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회사 분야 발전 단지가 연계되는 개통망 및 단지가 분별되는 지역 주민의 수용성 확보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에, 국내 해사 풍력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는, 정부의 일관된 에너지 정책과 개통망 연계 능력 접기업및 주민 수용성을 높이는 노력 등을 통해서 많은 해사 풍력 사업자의 수단이 줄어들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을 방문해 주신 후보님께 진심으로 감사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윤요한 조선 에너빌리티, 전문집 모두 바로 읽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조선 네. 에너빌리티에서 폭력사업을 담당하는 유일한 전문입니다. 저는 오늘 간담회에서 국내 해상 폭력 대통령, 국내 공급망 구수및수출산업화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조산에너 빌리트는 2005년에 통력사업을 착수한 이후 약 20여 년간 지속적인 연영개발 투자를 통해 통력품에 대한 국산원성기술을 확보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2017년에 국내 최초 해상풍력사업인 30메가트급 탐라해상품력 2020년에 60메가트급 전복선화매 실증단지에 이어 작년 하반기 100메가트급 제주 한림해상품력까지 국내에서 지된 대부분의 해상 폭력 터미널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정보와의 공책과제를 통해 현재 각각 8MW와 1 0 m 트급 폭력 터미 개발을 완료하였으며, 이를 향후 신규 조성 예정인 국내 폭력 단지의 보급을 확대한과 동시에 국내 트랙 앰코드 실적을 기반으로 해외 폭력 시장까지 진출한다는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현실을 보면, 아직까지 국내 방풍력 발전 설치 용량은 2.3기가와트로 매우 미미한 수준입니다. 이에 반해 정부의 제11차 전력 수급 기본 계획에 따르면 풍력 발전 보급 용량을 2038년까지 현재 수준의 18배인 약4 1기가까지 확대한다는 도전적인 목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연평로 환산하면 원전 조기규모를 맞먹는 약 한계와 트풍력발전단지가 매년 신규로 완공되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따라서 정부 계획대로 국내풍력발전이 원활히 보급되기 위해서는 해상풍력특허법 등을 기반으로 중앙정부와 지자체가 함께 계획적으로 위치를 조성하고 이를 통해 안정적인 공급 물량을 산업계에 지속적으로 제공해 주는 것이 무엇보다 절실하다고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내풍력산업계가 안정적인 일감을 확보함으로써 설투자 확대, 일자리 창출, 나아가 지역 경제 활성화로 이어지는 산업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할 필요가 있다고 보겠습니다. 아울러 국내 풍력산업 생태계는 유럽 등 성신시장에 비해 아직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국내 풍력산업이 반도체, 자동차 등 국내 기존 주력산업과 같이 어느 정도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전복적인 정책 포털 패키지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특히, 국산 기재산업을 위한 대규모 단기 조성 지원 및 인센티브 확대, 풍력 확의에 대한 국가저정 기술 지원을 통한 수사체스템 지원 확대, 금리 우대 등을 통한 금융 지원 대응이 필요합니다. 이를 통해 국내 해상 풍력 공급망이원활히게 도출되고, 산업 생태계 경쟁력이 확보된다면, 향후 탄소 중립 목표 달성과 함께, 새로운 소출산업의 모양이 반드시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유제열 하나 솔루션 전문의 모두 바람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하나 솔루션 주택 부분의유재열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이재명 후보님과 전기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는 네. 오늘 음, 국민의 태양광 지역을 대표해서 애로사항과 몇 가지 건의사항을말씀 드리고자 합니다. 태양광 발전은 지속적인 인식을 형성과 발전 비용이 빠른 타락으로 전 세계에서 주력 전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서 태양광 발전소의 신규 설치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3년 전에 약 4기가와트의 신규 보급 이후에 그동안 2기가에서 3기가 수준으로 머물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으로는 어, 정부 정책의 변화가 가장 좋고요. 이것들인 이제 대통령들에 대서 네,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산업 측면에서 본다면 각 국가들이 경제적으로 자국 내 태양광 관련 제조업을 보호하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국내의 경우에는 내륙시장 규모도 상당히 작고요. 그다음에 투자인의 규모도 적다 보니까 이 태양광 관련 제조업들이 사실상 그 어려운 상태에 증명있습니다 이에 따라가지고 어세 가지의 원인사항을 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국내 태양광의 보급 규모를 확대시켜 주셨으면 합니다. 2030년에 우리가 NDC 달성 위해서는 약 5기가 와트의 태양광 발전기가 매년 설치가 되어야 합니다. 현재 3기가 수준으로는 이 30년에 NDC 달성이 상당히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듭니다 이에 따라 가지고 문제가 되고 있는 기업거리서도 그러니까 개통 문제 해결. 어, 건물이 산업단지 태양광, 수산태양광이 활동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저는 특히나 이 영동형 태양광의 고속형고입을 통해 가지고 쌀농사나 태양광 농사를 행을함으로써 농가 소득이 향상이 되고 그렇게 되면 주거받는 농가를 살리고 우리가 NDC 활동을 한 대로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태양광의 보급 확대와 더불어서 이 산업에 대한 육성과 보호 정책이 하나의 패키지로 좀 작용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내수 시장이 커지면 커지면에도 불구하고 만약에 값싼 외국산 제품이 어, 많이 보급이 된다는 문제가 될 수가 있고요. 이를 어, 국내에 투자가 되고 또 고용이 창출이 되고 세금에 대한 국내산 제품에 대한 지원이 될 수라는 생각입니다. 이 많은 국가들에서 지금은 시야세 공제라든가 생산세 공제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서 자국의 태양광 산업을 보호하는 정책을 활발히 펼치고 있습니다. 마지막 필째는 태양광 관련 기술을 국가 전략 기술로 지정해 주셨으면 합니다. 이 특히 이 태양광에도 차세대 게임체 인가할 것이 트로운스카이의 텐덤 태양 전지입니다. 참고로 지금의 효율보다 2배 이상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그신 기술을 국가적 차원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해 주신다면 저희가 NDC가 할에큰 역할을 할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오늘 드린 말씀들이 전혀 어, 새로운 건 아니고 후보님께서 말씀하시는 에너지 보석도로 하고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태양광 산업계는 에너지 분석도 구축에 적극 참여해서 우리나라가 2030년 NDC 작성은 물론이고 이 깨끗한 에너지를 전환을 하는데 기원을 할수 있도록 노력을 하게 됩니다. 끝으로, 오늘 이렇게 <목소리도> 뜻깊은 자리를 만들어주신 이재명 후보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으김관영 전국 부보님 모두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재명 후보님 보시고, 미래에너지 현장 감당를 받게 되다는 네, 기쁘게 생각합니다. 네, 전북은 <laughs> 특별자치로 이름을 바꾸면서 대한민국 에너지 대전환의 선두주자를 자처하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현재 전력 생산의 저희가 61%를 신재생 에너지로 조달하고 있고 대한민국의 신재생 에너지 발전 양 중에 전북이 1위입니다. 지금 그래서 저희가 그동안에 여러 인프라들을 기반으로 해서 어, 탄소 중립을 향해서 전북 특별자치 r 아0 0이라는 저희가 비전을 내걸고 총 지금 현재 계획되어 있는 것은 수상태양광 3기가, 해상풍력 4기가, 총 7기가와트의 발전을 지금 계획하고 추진 중에 있습니다. 어, 그래서 세만들이 그야말로 r 아0 0 실현이 가능한 국내 유일한 지역이다. 라고 생각하고 국가 에너지 시스템의 새로운 표준을 지금 제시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금 AI 산업이 확산되고 이에 따라 전력 수요가 굉장히 급증하고 있는데 이 AI에 대해서 아리의 에너지가 가능하냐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슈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우리가 충분히 가능하도록 어 하고, 최근에 특히, 분산에너지 특화법이 발효되면서, 특화지역을 두면, 이제 에너지를 생산된 지역에서 자급자를하면서 모든 재생는지를 공급하고, 이곳을 통해서 발전을 가능하고, 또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라고 하는, 그 여러가지 생산과 소비 유통이 큰 곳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산업 생태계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저희가 이번에 전주 2036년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IOC에 가장 크게 내세우고 있는 것이 친환경 올림픽입니다. 아리백 기반한 모든 경기장에 필요한 모든 전기와 시설들을 아리백으로 달성하겠다. 그리고 탄소 중립을 달성할 수 있는 목재를 이용한 시설들을 하겠다라고. 아, 저희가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 크게 어필이 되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올림픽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미래 에너지 산업, 또 이것을 제대로 전 세계에 펼쳐줄수 있는 대단히 중요한 기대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에, 여러 신재생 에너지 산업들이 여러 회사들과 같이 상생하면서 어, 조속히 완료될 수 있도록 저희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새로운 어, 정부에서도 앞으로 어, 이 신재생에너지 정책이 약간 터덕터덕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이 정부 들어서 제가 문재인 정부에서 이미 계획되어 있는 여러 사업 계획들이 이 정부 들어서 제대로 투를 내지 못하고 있다라는 점을 제가 여러 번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바보의 이미 정부를 통해서 특히 산업들을 통해서 이미 공표된 여러 일정들이 정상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기업들의 투자를 원활하게 하고 또 예측 가능성을 높여줌으로써 기업들이 에너지 관련한 특히 신재생 에너지와 관련된 여러 기업들이 정상적으로 투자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꼭 앞으로 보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재명 대빈후모님의 보도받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 챔프 여러분들 어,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어, 대한민국이 어, 에너지 수입 국가로는 뭐 통계적으로 어, 세계 4위라고 합니다. 에너지를 98% 수입에 의존하고 있다는데, 이게 무역 흑자를 수 줄이는데도 상당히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그런 생각 많이 드는데, 땅 속에서 원유를 판매거나 가스를판는해서 수입하는 것보다는 저 농촌이나 바닷가에 그 놀고 있는 공간들의 그 무한한 자연의 에너지들은 잘 활용하면 일자리도 생길 거고, 지방도 발전하고, 균형 발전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 그 길로 가야 되겠죠. 그리고 관련 기업들도 여기서 새로운 사업 기회를 확보할 수 있을 겁니다. 지역 일자리도 중요한 관점인데, 재생에너지 산업에서 큰 기회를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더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국제 적 조류에 우리가 자칫 휩쓸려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국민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지만 소위 탄소 국경조정세가 곧 현실적으로 도입될 텐데 그렇게 되면 화석연료에 의존해서 생산한 모든 제품들은 실제로 국제 경쟁력을 거의 잃게 될 겁니다. 대한민국의 수출 소출, 대한민국 이 수출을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에 엄청난 타격을 입게 될 텐데 아마 미국의 관세 타격 그 이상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우리 국민들이 많이 알게 된 거지만 RLE 백이라고 하는 그런 흐름 때문에 이제는 재생에너지로 생산하지 않은 제품은 사지 않겠다라는 게 국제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재생에너지 비중이 10%도 아직 안되기 때문에 앞으로는 아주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도 있어서 우리가 여기에 대해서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책을 비해서 진행하지 않으면 자칫 국제 미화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표제이 어디서 철수했다 이런 소문도 제가 듣고 그래가지고 오죽하면 그럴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나라가 검찰 국가가 되다 보니까 모든 걸 검찰의 시각에서 재단을 하게 된것 같아요. 태양광 관련 산업에 무슨 비리가 있지 않냐 래가지고 태양광 관련 업체들은 그 전체 막온 동네 다수치해가지고 조사를 해가지고 피곤해 못 살겠죠. 말을 말을 안 하시는데요? 어쨌든 이게 무슨 입찰제도가 문제가 있다고 해서 입찰을 아예 안 해버리겠다 이런 제도 없이 돼서. 어쨌든, 관련 업계들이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오히려 자연 증가분에도못 미치게, 제가 어기서 보니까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사업이 이렇게 늘어나야 되는데, 오히려 줄어들었다는 사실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뭐, 오직 이렇게 결롭해서는 해외 기업들도 철수해버리고, 국내 기업들도 포기를 하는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을 우리가 허비하긴 했지만 지금부터라도 그 잃어버린 3년, 그 3년을 보상하고도 더 빠른 속도로 재생에너지 사회로 신속하게 진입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 오늘 여러분들과 많은 말씀 나눠보고 우리 정치권에서도 뭘할수 있을지 깊이 생각해보겠습니다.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여기 있는 걸 내가 못 봤네. 아, 그, 아, 예. 급장으로 그 할게요. 네. 게 예. 네.